참 좋은 공약들인데요. 그 공약들을 수행하기 위한 돈은 어디서 날까요?
텐데 거기에 대해서는
어, 그거는 국가 예산이 이명박 때는 이백조였습니다. 음, 박근혜 때는 삼백팔십 조, 또 점점 문재인 때는 육백십 조까지 올라왔어요. 내가 앞으로 대통령이 되면은 오 년간 우리나라 예산이 천조 정도 됩니다. 어, 우리가 쓸 거 삼십 퍼센트만 빼면 삼백 조죠. 칠백 조를 여러분한테 나눠주는 거예요.
음,
충분히 예산은 남아요. 세금을 절약해서 주겠다는데 인플레가 생깁니까? 국가가 쓰나 국민이 쓰나 칠백 조는 다 지출되는 거예요.
아, 네. 음,
그러나 여야 이재명 후보나 윤석열 후보가 내세우는 공약은 전부 포퓰리즘이에요.
음.
예산 그대로 두고 국회의원 월급도 그대로 두고 모든 걸 그대로 둔 상태에서 추경 예산을 백 조를 더하겠다, 뭐 오십 조를 하겠다. 이거는 포퓰리즘이에요.